야, 이혼 서류야. 도장 찍어. 나 더 이상은 꼬질꼬질한 너랑 살기 싫어. 이젠 내 인생 살 거야.
지난주였습니다. 남편이란 작자가 집에 들어오는데 꼴이 아주 가관이더군요. 머리는 새카맣게 염색을 하고 배는 산만하게 나온 주제에 어디서 꽉 끼는 청바지를 주워 입고 들어오지 뭡니까. 그런데 그 옆에 세상에 웬 새파랗게 어린 계집애가 팔짱을 끼고 껌을 짝짝 씹으며 들어오는 게 아니겠어요. 그 여자가 내 남편을 오빠라고 부르더군요. 오빠, 오빠는 얼어 죽을. 내 귀가 썩는 것 같았습니다.
오늘도 그대 우리 채널을 찾아주신 엄마 아빠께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이야기 시작 전 무료로 하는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가정에 큰 행운이 깃드는 복이 들어갈 거예요.
아이고, 내 팔자야. 여러분, 세상에 저처럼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는 사연 가진 여자가 또 있을까요? 저는 조영순, 올해 61입니다. 꽃다운 23세 시집와서 30년, 강산이 3번이나 변하는 그 긴 세월 동안 저는 제 이름 석자도 잊고 살았습니다. 치매 걸린 시아버님 똥기저귀를 5년 동안 하루도 안 빠지고 제 손으로 갈아댔고요. 까탈스러운 시어머니 삼시세끼 따뜻한 밥 해다 바치느라 제 손은 거북이 등껍질처럼 쩍쩍 갈라졌습니다. 그래도 저는 그게 여자의 삶인 줄 알았습니다. 남편 뒷바라지 잘하고 자식들 건사하면 늙어서는 고생했다. 영순아, 이 말 한마디 들으며 늙어갈 줄 알았지요. 그런데 뭐요? 사랑이 변해 늙은 여자는 냄새나서 같이 못 살겠다고요. 하, 참나 피가 거꾸로 솟는다는 게 이런 건가 봅니다. 지난주였습니다. 남편이란 작자가 집에 들어오는데 꼴이 아주 가관이더군요. 머리는 새카맣게 염색을 하고 배는 산만하게 나온 주제에 어디서 꽉 끼는 청바지를 주워 입고 들어오지 뭡니까. 그런데 그 옆에 세상에 웬 새파랗게 어린 계집애가 팔짱을 끼고 껌을 짝짝 씹으며 들어오는 게 아니겠어요? 딱 봐도 우리 막내딸보다 서너 살은 어려 보이는데 짙은 화장에 짧은 치마를 입은 그 여자가 내 남편을 오빠라고 부르더군요. 오빠, 오빠는 얼어 죽을 환갑 다 된 노인네한테 오빠라니. 내 귀가 썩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남편이란 놈이 식탁 위에 서류 봉투 하나를 툭 던지더군요. 이혼 서류였습니다.
여보, 우리 이제 그만하자. 나도 내 인생 찾고 싶어. 이 사람 나랑 말이 아주 잘 통해. 당신처럼 촌스럽지도 않고.
기가 막혀서 말이 안 나왔습니다.
당신 지금 제정신이야? 내가 이 집 귀신이 되도록 고생했는데 지금 저 새파란 년 때문에 이혼하고 빈손으로 나가라고?
그랬더니 남편 놈이 주머니에서 열쇠 꾸러미를 하나 꺼내 던지더군요. 짤그랑 소리가 어찌나 처량하게 들리던지.
누가 빈손이래? 저기 시장통 지하에 있는 곰탕집 있잖아. 그거 당신 명의로 돌려놨어. 위자료 줄 현금은 내가 사업하느라 다 써서 없고 그 가게나 가져가. 당신 국물 끓이는 건 잘하잖아. 거기서 먹고는 살 수 있을 거야.
여러분, 그 곰탕집이 어떤 곳인 줄 아십니까? 남편이 친구 꿰매 빠져서 덜컥 인수했다가 파리만 날리다 못해 바퀴벌레 정모 장소가 된 다 망해가는 가게입니다. 빚만 잔뜩 깔린 그 흉물을 나한테 위자료랍시고 던져준 겁니다. 그때 옆에 있던 그 어린 여우가 코웃음을 치더군요.
아줌마, 그거라도 받는 걸 감지덕지하세요. 우리 오빠 돈 없어요. 그 가게 보증금이라도 빼면 입에 풀칠은 하겠네.
순간 눈앞이 하얘지면서 부엌칼이라도 집어들고 싶은 충동이 일었습니다. 30년 청춘을 다 바친 대가가 고작 곰팡이 핀 지하 가게 하나라니. 저는 그 자리에서 털썩 주저앉아 짐승처럼 울부짖었습니다. 하지만 그 인간들은 제 울음소리가 듣기 싫다며 현관문을 쾅 닫고 나가버리더군요. 그 닫힌 문을 보며 저는 결심했습니다. 지금 당장 혀 깨물고 죽고 싶지만 억울해서 이대로는 못 죽겠다.
그래, 어디 두고 보자. 내가 이대로 무너질 줄 아느냐?
며칠을 식음을 전폐하고 송장처럼 누워있다가 퉁퉁 부은 눈으로 그 곰탕집 문을 열러 나갔습니다. 곰탕집 계단을 내려가는데 퀴퀴한 곰팡이 냄새가 코를 찌르더군요. 불을 켰더니 세상에, 이게 가게입니까? 쓰레기장입니까? 바닥은 기름때가 눌어붙어 끈적거리고 테이블 위에는 전 주인이 먹다 남긴 소주병이 굴러다니고 주방에 들어가 보니 더 가관이었습니다. 육수 끓이는 대형 가마솥에는 벌겋게 녹이 슬어있고 구석에서는 시커먼 바퀴벌레들이 후다닥 도망을 가더군요. 아이고, 내 팔자야. 남편 복 없는 년은 장사 복도 없다더니. 저는 그 더러운 주방 바닥에 주저앉아 펑펑 울었습니다. 남편이 던져준 게 단순한 가게가 아니라 너는 평생 이런 시궁창에서 살다 죽어라 하는 저주 같았거든요. 그렇게 한 시간을 울었을까요? 눈물 콧물 범벅이 된 얼굴로 고개를 들었는데 녹슨 가마솥에 제 얼굴이 비쳤습니다. 머리는 산발을 하고 눈은 퀭한 영락없는 미친년의 몰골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뱃속 깊은 곳에서 뜨거운 불덩이가 치밀어 오르더군요. 옥이었습니다. 조영순, 너 왜 울어? 내가 뭘 잘못했다고 울어? 그놈들이 바라는 게 이거잖아.
내가 여기서 굶어 죽거나 폐인되는 거. 그래, 어디 누가 이기나 해보자. 내가 이 썩어빠진 가게를 금덩어리로 만들어서 네 놈들 눈에서 피눈물 나게 만들어주마. 저는 벌떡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시장통 철물점으로 달려가 제일 억센 수세미와 락스, 고무장갑을 사왔습니다. 머리를 질끈 동여매고 전쟁을 시작했습니다. 나가라, 이 더러운 팔자야, 나가라, 이 썩어빠진 가난아. 저는 소리를 고래고래 지르며 바닥을 닦았습니다. 손톱이 뒤집어지고 손가락 마디가 퉁퉁 붓도록 닦고 또 닦았습니다. 바닥 타일 틈새의 때를 칫솔로 파내고 녹슨 가마솥은 껍질이 벗겨질 때까지 문질렀습니다. 3일 밤낮을 잠도 안 자고 청소만 했습니다. 가게에서 나는 썩은 내가 사라지고 반질반질 윤이 나기 시작할 때쯤 저는 정육점으로 달려갔습니다. 김 사장님, 여기 제일 좋은 사골뼈랑 양지머리 내놔요. 아니, 잡뼈 말고 진짜 1등급으로만 줘요. 평소 100원, 200원 깎던 제가 눈에 불을 켜고 최고급 고기를 주문하니 정육점 사장이 깜짝 놀라더군요. 가마솥에 물을 붓고 핏물을 뺀 사골을 넣었습니다. 활활 타오르는 가스불을 보며 저는 맹세했습니다. 이 곰탕 국물에 내 30년 한과 눈물을 다 녹여내겠다. 내일 아침 이 솥뚜껑을 열었을 때 나는 냄새는 성공의 냄새여야 한다. 그날부터 진짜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새벽 3시. 남들은 곤히 잠들 시간에 저는 가게에 나와 불을 켰습니다. 사골 핏물을 12시간 동안 빼고 초벌 삶은 물은 미련 없이 버렸습니다. 가스비가 아까워 벌벌 떨던 예전의 조영수는 없었습니다. 오직 맛 하나로 승부하겠다는 도끼만 남았죠. 첫 개업 날 가게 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영순네 곰탕이라는 간판도 새로 달았지요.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점심시간이 지났는데도 손님은커녕 파리 한 마리 안 들어오더군요. 지하라서 눈에 띄지도 않는 데다 망한 가게 터라는 소문이 돌아서 사람들이 기피했던 겁니다. 오후 3시가 넘어가니 펄펄 끓는 육수 냄새는 진동하는데 속이 타들어가더군요. 그때였습니다. 가게 앞 도로변에 택시 한 대가 서더니 기사님 한 분이 화장실이 급한지 두리번거리며 내려오셨습니다.
아줌마, 여기 화장실 좀 씁시다.
저는 얼른 안내해드리고 그분이 나오실 때 뜨끈한 곰탕 한 그릇을 쟁반에 담아 막아섰습니다. 기사님, 그냥 가시게요. 돈 안 받을 테니 이 국물 한 번만 드셔보세요. 제가 새벽부터 끓인 건데 버리기 아까워서 그래요. 제발요.
제 눈빛이 너무 절박해 보였나 봅니다. 기사님은 엉거주춤 자리에 앉으셨죠.
거참 공짜라니 먹긴 먹는데 나 입맛 까다로워요.
그분은 숟가락을 들고 국물을 한 입 딱 드셨습니다. 후루룩. 꿀꺽. 순간 정적이 흘렀습니다. 저는 침을 꼴깍 삼키며 그분 표정만 살폈죠. 기사님이 숟가락을 탁 내려놓으시더니 저를 쳐다보셨습니다.
사장님, 이거 뭐 넣었소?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맛이 없나 아무것도 안 넣었습니다. 그냥 소금 간만.
아니, 이거 진짜 옛날에 우리 엄니가 아궁이에 3박 4일 구워주던 그 맛이네. 입술이 쩍쩍 달라붙는 게. 와, 이거 진짜 물건일세.
그분은 뚝배기 바닥까지 핥아 드시고는 1,000원짜리 지폐 몇 장을 꺼내 놓으셨습니다.
돈 안 받긴 뭘 안 받아. 이런 음식 공짜로 먹으면 천벌 받아요. 내가 내일 친구들 싹 다 데리고 올 테니까 국물 많이 준비해놔요.
그 말은 빈말이 아니었습니다. 다음 날 점심 가게 앞에는 노란 택시들이 줄을 지어 서기 시작했습니다. 어이, 김씨가 말한 그 집이 여기야. 국물이 보약이라며. 택시 기사님들의 입소문은 그 어떤 광고보다 무서웠습니다. 눈물 젖은 곰탕집이라는 소문이 퍼지면서 직장인들, 동네 아주머니들까지 몰려들기 시작했습니다. 주방에서 땀을 뻘뻘 흘리며 국자를 젓는데 홀에서 사장님 여기 깍두기 더 줘요. 여기 특곰탕 2개 추가요 하는 소리가 들려오더군요. 그 소리가 마치 천상의 합창 소리처럼 들렸습니다. 밤 10시 셔터를 내리고 정산기에 쌓인 꼬깃꼬깃한 1,000원짜리, 5,000원짜리를 세는데 눈물이 뚝뚝 떨어져 돈이 다 젖어버렸습니다. 남편에게 30년 동안 야, 밥 줘. 돈 좀 아꼈어 소리만 듣고 살았던 제가 제 손으로 번 돈을 쥐고 있었습니다. 봤냐? 이 나쁜 놈아. 나 조영순, 아직 안 죽었다. 이제 시작이다. 저는 젖은 지폐를 가슴에 품고 소리 죽여 웃었습니다. 창고에 쌓인 사골뼈가 마치 황금 덩어리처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인생지사 새옹지마라더니 그 말이 딱 맞더군요. 눈물 젖은 곰탕 소문이 나고 2년이 지나자 제 인생은 그야말로 180도 바뀌었습니다. 가게는 지하에서 올라와 인근에서 가장 크고 넓은 가게로 이전했고, 더구나 큰딸이 SNS를 통해서 홍보를 하면서 가게 전반의 운영을 책임져주고, 저는 직원들과 열심히 맛을 내는 일에만 집중하다 보니 파리 날리던 지하 가게는 점심시간만 되면 번호표를 뽑고 줄을 서야 하는 대박 맛집이 되었습니다. 새벽부터 밤까지 쉴 새 없이 육수를 끓여내느라 몸은 고됐지만 통장에 찍히는 영의 개수가 늘어날 때마다 피로가 싹 가셨습니다. 예전에는 콩나물값 500원을 깎으려 실랑이 하던 제가 이제는 딸과 함께 직원 셋이나 거느린 어엿한 조 대표가 된 겁니다. 거울을 봤습니다. 30년 동안 남편 눈치 보느라 주눅 들어 구부정하던 어깨가 쫙 펴져 있더군요. 쭈글쭈글하던 얼굴엔 윤기가 흐르고 시장표 몸빼 바지 대신 백화점에서 산 정장을 입은 제 모습. 제가 봐도 제법 신수가 훤하다는 말이 절로 나왔습니다. 난생 처음 제 이름으로 된 30평 아파트 계약서에 도장을 찍던 날, 저는 베란다 창문을 열고 목이 터져라 소리쳤습니다. 야, 이 바람난 남편놈아. 나 조영순이 이렇게 잘 먹고 잘 산다 봤냐. 그런데 호사다마라고 했던가요? 좋은 일에는 늘 마가 끼는 법이지요. 가게 단골 손님들 입에서 묘한 소문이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사장님, 그 소식 들었어요? 그 전 남편 말이에요. 손님이 조심스레 건넨 말에 귀가 번쩍 뜨였습니다. 그 양반이 왜요? 그 어린 여우랑 떵떵거리며 잘 산답니까? 아이고, 잘 살기는요. 완전히 알거지가 됐대요. 그 어린 여자가 남편 몰래 명의를 도용해서 건물을 싹 다 팔아치우고 젊은 제비랑 야반도주를 했다나 봐요. 남편분은 그 충격으로 쓰러져서 병원에 실려갔는데 병원비가 없어서 쫓겨났다는 소문이 파다하던데요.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 속에서 묘한 감정이 소용돌이쳤습니다. 인과응보, 꼴 좋다 싶어 웃음이 나오다가도 한편으로는 30년을 삶았대고 산정 때문인지 씁쓸한 뒷맛이 남더군요. 그래, 천벌 받은 거지. 남의 눈에 피눈물 내면 제 눈에는 피고름이 나오는 법이야. 저는 애써 마음을 다잡으며 육수 솥에 불을 더 세게 올렸습니다. 하지만 왠지 모를 불안감이 등 뒤를 스산하게 맴돌았습니다. 제 복수가 아직 끝나지 않았음을 예고하는 신호였을까요? 그날따라 여름 장마가 시작되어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던 밤이었습니다. 천둥번개가 치고 바람이 가게 간판을 흔들어대서 일찍 문을 닫으려던 참이었습니다. 직원들을 다 보내고 혼자 정산을 하고 있는데 굳게 닫힌 셔터 문을 누군가 쾅쾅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누구세요? 영업 끝났습니다. 소리쳐도 대답 없이 문만 두드리는 소리가 계속되었습니다. 불길한 예감에 조심스레 셔터 문을 조금 올렸습니다. 그 틈 사이로 빗물에 흠뻑 젖은 발이 보였습니다. 낡아서 다 해진 운동화, 흙탕물이 튄 바지. 셔터를 마저 올리자 악취가 확 풍겨왔습니다. 노숙자 한 명이 덜덜 떨며 서 있더군요. 아저씨, 영업 끝났다니까요. 다른 데 가보세요. 제가 돌아서려는데 그 노숙자가 쉰 목소리로 저를 불렀습니다. 여보. 순간 제 심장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그 목소리. 30년 동안 저를 하녀 부리듯 했던 그 목소리였습니다. 천천히 고개를 돌려 그 남자의 얼굴을 봤습니다. 세상에, 그 위세 등등하던 전 남편이었습니다. 며칠을 굶었는지 볼은 쏙 들어가 해골 같았고 염색했던 머리는 희끗희끗해져서 빗물에 착 달라붙어 있었습니다. 그 어린 여자랑 팔짱 끼고 나가던 그 당당함은 온데간데 없고 비 맞은 똥강아지 꼴이 되어 제 앞에 서 있는 겁니다. 그가 가게 안으로 비틀거리며 들어오더니 젖은 바닥에 털썩 주저앉아 제 발목을 잡았습니다. 영순아, 나 좀 살려줘. 그년이 내 돈 다 가지고 도망갔어. 나 지금 갈 데가 없어. 배가 너무 고파서 죽을 것 같아. 곰탕 한 그릇만 주라. 응, 네가 산정이 있잖아. 기가 막혀서 헛웃음이 터져 나왔습니다. 산정, 내가 나한테 언제 정을 줬니, 곰탕. 내가 버린 쓰레기 같은 가게에서 끓인 국물을 이제 와서 달라고. 마음 같아서는 펄펄 끓는 육수를 저 면상에 확 끼얹고 싶었습니다. 아니, 주방에 있는 식칼을 들고 와서 내가 사람이냐고 소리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참 이상하죠? 막상 이렇게 바닥까지 추락한 놈을 보니 분노보다는 측은함. 아니, 더 정확히 말하면 더러움이 느껴지더군요. 마치 길가에 눌러붙은 껌딱지를 보는 기분이었습니다. 제 마음속에 남아있던 그 인간에 대한 마지막 미련이나 애증의 찌꺼기가 그 순간 완벽하게 사라졌습니다. 저는 차갑게 식은 눈으로 제 발목을 잡고 있는 그의 손을 내려다보았습니다. 때가 꼬질꼬질한 그 손을 하이힐 굽으로 툭 쳐내며 뿌리쳤습니다. 아저씨, 사람 잘못 보셨네요.
남편. 아니, 그 노숙자가 멍한 표정으로 저를 올려다보았습니다. 여보, 나야 나. 당신 남편. 남편이라뇨? 제 남편은 2년 전에 죽었습니다. 어린 여자랑 바람나서 처자식 버리고 나갈 때 내 마음속에서 이미 장례 치렀어요. 제 목소리는 놀라울 정도로 침착했습니다. 저는 카운터로 걸어가 지갑을 열었습니다. 10,000원짜리 한 장을 꺼냈습니다. 5만 원짜리도 아까웠습니다. 딱 10,000원. 국밥 한 그릇 사 먹으면 끝날 그 돈을 꺼내 바닥에 툭 던졌습니다. 이거 가지고 나가세요. 그리고 다시는 내 가게 근처에 얼씬도 하지 마세요. 한 번만 더 내 눈에 띄면 그땐 경찰 부를 겁니다. 곰탕. 당신 같은 사람이 먹기엔 내 곰탕이 너무 아까워. 영순아, 내가 잘못했다. 한 번만 용서해줘. 내가 다신 안 그럴게. 그가 바닥을 기며 울부짖었지만 저는 눈 하나 깜짝하지 않았습니다. 마침 가게 정리를 하러 들어온 남자 직원에게 손짓했습니다. 김군, 여기 잡상인 좀 내보내. 아주 지독한 냄새가 나서 영업을 못하겠네. 직원들의 손에 이끌려 쫓겨나는 그의 등 뒤로 셔터 문을 쾅 하고 내렸습니다. 밖에서 영순아 하고 부르는 비명소리가 들렸지만 저는 볼륨을 높여 라디오를 틀어버렸습니다. 가게에 혼자 남은 저는 유리창에 비친 제 모습을 바라보았습니다. 거기에는 더 이상 남편에게 쥐어 살던 초라한 아줌마는 없었습니다. 성공한 사업가이자 자신의 인생을 되찾은 당당한 여주인공 조영순만이 서 있었습니다. 가슴 속 묵은 체증이 쑥 내려가는 기분이었습니다. 이게 바로 복수구나. 악을 쓰며 싸우는 게 아니라 내가 너무 잘나져서 그 사람을 내 인생의 티끌처럼 여기는 것. 그게 진짜 복수구나. 저는 싱긋 웃으며 주방불을 껐습니다. 내일은 예약 손님이 많으니 새벽부터 바쁠 겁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억울하고 힘든 일 있으신가요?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인생은 9회 말 투아웃부터입니다. 저 조영순이 해냈으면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썩은 곰탕집을 황금 가게로 만든 저처럼 여러분의 인생도 펄펄 끓어오르길 응원하겠습니다. 자, 내일도 육수 끓이러 가봅시다. 파이팅! 여러분, 오늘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고마우신 구독자님, 어느 곳에 계시는지 모르지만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한번 정중히 부탁드려도 될까요? 그리고 댓글도 남겨주시면 앞으로도 작은 울림을 주는 따뜻하고 좋은 영상 만들겠습니다. 지금까지 그대 그리고 우리였습니다.